공부했고요. 오늘부터 8월 22일까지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서가 끝날 때쯤 되면 이제 여름이 한풀 꺾이겠죠. 한여름 동안 우리는 새벽마다 이사야서를 공부할 텐데, 이사야서가 전체가 66권입니다. 66장인데 우리는 성경을 볼 때 요 전체적인 거를 한번 보는 게 좋아요. 그걸 아웃라인 그럽니다. 전체적인 구조를 아는 게 좋다. 전체적으로 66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두 덩어리예요. 그 1장부터 39장, 그 다음에 40장부터 66장 이렇게 둘로 나눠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역사적인 배경을 보면 이사야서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포로되어 가기 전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40장부터 66장은 미래에 대한 것인데 실질적으로는 역사적으로는 아직 바벨론에 포로되어 가기 전에 일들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거예요. 예언. 유다 백성들은 하나님의 징계를 받은 민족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수없이 경고하셨어요. 우상 숭배하지 마라. 말씀대로 순종해라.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라. 근데 유다 백성들의 삶을 보면 불자가 다 들어가요. 불순종, 불의, 불법, 불신앙 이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지 않는 길만 가는 거예요. 불의, 불법, 불신앙, 불순종. 그러니까 불자만 다 들어가요. 완전히 청개구리 같이 다 반대로만 가요. 반대길로만 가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요 반드시 경고하시고요. 경고하시는데 안 들으면 원한 대로 가요. 반드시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는 하나님의 속성은 하나님은 처음부터 우리를 징계하지 않으세요. 1차 경고, 2차 경고, 3차 경고. 어떨 때는 사람마다 달라요. 그리고 경우마다 달라요. 어떤 사람에게는 한 번 경고하고 바로 징계하고요. 어떤 사람은 10번, 20번 이렇게 경고하고 기다려두시고 바로 징계해요. 근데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징계하시기 전에 반드시 경고를 하신다는 겁니다. 예조를 주세요. 징조. 그게 경고라고 그래요. 경고. 경고를 주십니다. 근데 그걸 무시하잖아요. 그러면 2차 또 해요. 또 무시하잖아요. 3차 또 해요. 대개는 보면 일반적으로 보면 성경이 없기 때문에 몇 번이라고 말하기는 그런데 어쨌든 하나님은 여러 번 경고를 하세요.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예레미야를 통해서 눈물로 경고하셨죠. 이사야를 통해서 눈물로 경고하셨죠. 안 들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결제 바벨론에 파신 거예요. 그러니까 바벨론에서 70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하는 겁니다.
바벨론에서. 그게 하나님의 징계예요. 그러니까 이 이사야서는요, 40장부터는 징계 이후의 사건을 미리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보여주신 거예요. 아직 역사적으로 보면 아직 바벨론에 끌려가지 않았어요. 끌려간 이후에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어떻게 할 것이냐, 바벨론 70년 포로 이후에 그들에게 어떻게 할 것인가를 미리 예언으로 말씀하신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아직 그들이 바벨론에 끌려가기 전입니다. 끌려가기 전인데 하나님이 벌써 70년 이후의 상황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미리 말씀하고 있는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1부는 하나님이 1장에서 39장까지는 계속 그들의 죄를 지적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징계를 받는 것은 이것 때문에 그렇다. 이것 때문에 그렇다. 이것 때문에 그렇다. 계속 죄를 지적하시고, 그리고 40장부터는 회복이에요. 회복. 그렇게 보시면 돼요. 40장부터 66장까지는 회복에 대한 약속입니다. 회복에 대해서 계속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오늘 첫 번째 하나님이 말씀하신 말씀이 뭔지 아세요? 징계받고 있는, 지금 징계받고 있는 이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첫 번째로, 그러니까 두 번째 부분이죠. 2부의 1부는 39장까지고 2부는 40장부터인데 2부의 첫 번째 key sentence가 내 백성을 위로하라예요. 40장 1절 보세요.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두 번이나 하나님이 내 백성을 위로하라. 그 내 백성이 누군데요? 징계받는 내 백성이에요. 지금 유다 백성들은 징계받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징계받고 있는, 징계 중에 있는 유다 백성들, 바벨론에서 포로돼 가지고 짐승처럼 살고 있는 그 유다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뭐라고 그랬었냐면 너희는 이 백성들을 위로하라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2절에 보면 너희는 정다히, 그 말은 부드럽게, tenderly 그 말입니다. 너희는 부드럽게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그 복역의 때, 그것을 줄거놓읍시다. 그 복역의 때가 뭐 했다고 그래요? 끝났다. 사실은 아직 역사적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미리 예언을 하시는 거예요. 이 복역의 때, 징계의 때라고 써놓으세요. 복역의 때를. 이제 예루살렘에 대해서 부드럽게 말하라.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그 징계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에 뭘 입었어요? 사함을 입었다. 그러니까 불순종, 불의, 불법, 불신앙으로 살아가는 유다 백성들을 하나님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파신 거예요. 그 징계입니다. 징계. 그래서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아주 짐승처럼 살아가요. 근데 우리가 지금 지나고 나서 70년이지 그때는 그것이 몇 년인지 몰라요. 언제까지 그것이 갈는지 몰라요. 그때로서는. 지나고 나서 역사적으로 말하니까 우리가 70년이라고 말하는 거지, 그때로서는 언제 그 징계의 때가 끝날는지 모릅니다. 근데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기를 끝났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에게 뭘 말씀해 주느냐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을 징계하실 때는요 반드시 끝이 있어요. 우리는 모릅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이 정하신 기간 동안만 우리를 징계하시는 거예요. 그 징계의 기간이 딱 끝나면 그때부터는 하나님의 위로가 오는 것이다. 우리는 분명히 기억을 해야 됩니다. 오늘 이거 뭐 다음 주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는 거다. 때, 복역의 때가 끝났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뭐라 그러냐면 하나님이 이렇게 위로하시고 격려하시는 것이다. 그 다음에 3절 그리고 쭉 말씀했죠. 3절에 보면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렇게 거기다 줄 그어놓으세요. 여호와의 영광. 이제 587년인가요? 주전 587년이죠. 그 유다 백성들이 끌려갈 때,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갈 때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의 영광, 이 쉐키나의 상징입니다. 근데 예루살렘이 완전히 짓밟힌 거죠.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성전도 불탔죠. 성전 안에 있는 모든 기명들 다 가져갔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죠. 산산조각 났어요. 산산조각. 하나님의 영광이 계셨던, 하나님의 임재 자체였고 쉐키나라고 불렸던 예루살렘이 완전히 짓밟혔어요. 완전히 뭐 사람 살 수 없는 곳이 되고 말았죠. 무너지고 성전 불타고 예루살렘 성 무너지고 완전히 무너진 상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그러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가끔 보면 구약에서는요, 하나님의 영광이란 말이 많이 나오는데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다, 이런 표현들이 꽤 많아요. 네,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던 예루살렘에 거기 보면 골짜기마다 돋우어지고 길이 다 평탄케 되어지고, 이건 뭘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예루살렘에 임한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회복을 의미하는 거. 하나님은요, 사랑하고 틀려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얘기하고 하나님을 믿을 때 사람 수준으로 믿으면 안 됩니다. 우리 수준으로 믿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굉장히 필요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무턱대고 믿는 사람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믿는 사람은 신앙의 퀄리티가 틀려요. 질이 틀립니다. 질. 신앙의 질이 틀려요. 레벨이 틀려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군가를 모르고 믿는 사람은 완전히 미신 믿듯이 믿어요. 미신 믿듯이. 아주 그냥 무턱대고 믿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인식하고 믿는 사람은 조용한 것 같지만 굉장히 깊고요, 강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매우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매일매일 성경을 강론하고 듣는 것은요, 하나님이 누군가를 배워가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수준에서 하나님을 얘기하면 안 됩니다. 우리의 어떤 고정관념에다가 하나님을 딱 거기다 가둬놓으면 안 돼요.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수천 배, 수만 배 다른 분이에요. 높고 크신 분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이렇게 막 쪼잔한 하나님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쪼잔하게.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는 거예요. 주전 586년에 하나님께서 이들을 바벨론에 파셨어요. 그래서 거기서 이들이 70년 동안 노예로 살아요. 완전히 짐승처럼 살아요. 그러면 하나님이 그들을 그냥 방치해 두시느냐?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계획 속에 70년 동안 그들을 묶어두셨다가 70년이 차니까 바벨론에 있는 왕들의 말, 그 불신자의 마음을 다 하나님이 흔들고 움직여가지고 그들을 떠밀듯이 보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희는 가서 너의 하나님의 성전을 수축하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유다 백성들은 죄가 많은 민족이기 때문에 상상도 못했어요. 그렇게 자기들이 해방된다는 것과 그리고 가서 하나님의 성전을 수축한다는 것은 상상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그 70년이 딱 차니까요. 하나님의 때가 딱 되니까 그 이방인의 마음들을 막 움직여가지고 그냥 뭐 쫓듯이 내쫓듯이 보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은 긍휼의 하나님, 긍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우리를 긍휼히 여기세요. 우리보다 우리를 훨씬 더 잘 아시기 때문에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러니까 욥의 친구들처럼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자신이나 다른 지체들에 대해서 그렇게 막 인과응보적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정하신 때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징계하신 다음에는 하나님의 방법으로 해방을 시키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본성은, 하나님의 본질은 자비, 긍휼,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일시적으로 징계하세요. 그 징계가 없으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에요. 틀림없이 히브리서 12장에 보면 징계가 없는 사람은 사생자다. 친자식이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딱 인쳤어요. 그런데 이 유다 백성들처럼 불신앙, 불법, 불순종, 불의 이렇게 살아가면 하나님 반드시 매를 대세요. 어떤 방법으로든지 매를 대십니다. 돌아오면 너무 감사하죠. 하나님이 축복하시죠. 근데 안 돌아와. 그럼 더 세게 매를 맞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는 하나님 반드시 회복하세요. 네. 어떤 경우에는 우리가 이유를 모르고 징계받는 경우도 많아요. 우리가 모른다니까. 하나님 편에서 하나님이 보신 거니까. 네. 그러니까 우리가 누가 물어보면 모른다고 얘기하세요. 뭘 아는 건 자기 얼굴이 그렇대요. 그러면서도 말씀을 전하러 다니는 거예요. 중심이 안 흔들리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심이 안 흔들리니까 사람들이 볼 때, 아, 하나님이 정말 계시구나 이렇게 믿는 거예요. 꼭 우리가 병에서 낫고 문제가 해결되어서만 그것이 간증이 아니라 사실은 병이 안 낫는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담대한 것을 보면 사람들이 더 믿음의 확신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른다니까. 이재철 목사님이 무슨 뭐 죄가 있어서 그렇겠어요? 우리 모르죠. 하나님만이 아시는, 김동훈 목사님이 무슨 뭐 죄가 있어서, 물론 우리가 볼 때 그런 거지만 하나님 나름대로 김양재 목사님 같은 분이 무슨 죄가 있어서 암에 걸렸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런 인과응보적인 그런 원리를 가지고 다 적용하면 큰일 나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도한답시고 뭐 이렇게 이래서 그런 거라 그런 얘기 하지 말라. 제가 지금 다시 얘기하는 거예요. 모른다고 말하는 게 좋아요. 모릅니다. 잘 모르겠네요. 뭔 뜻이 있겠지요. 이렇게 말하는 게 제일 정확한 답이에요. 하나님만 아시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징계가 다 끝이 있다는 거예요. 끝이 있어요. 하나님이 복역의 때가 끝났다. 여호와의 영광이, 하나님의 그 임재가 다시 돌아오는 그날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 다음에 이렇게 말합니다. 9절에 가보면 아름다운 소식, 그거 줄 그어놓으세요. 아름다운 소식이 어떤 소식이냐. 거기 보면 3절에서 쭉 말씀하고요. 그 다음에 2절에도 복역의 때가 끝났다고 하는 그런 소식. 내 백성을 위로하라고 말씀하신 그 소식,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실은 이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 이게 누구냐면 그 당시로 말하면 영적인 지도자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지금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 끌려가지고 미래가 없는 그런 짐승 같은 삶을 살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복역의 때가 이제는 끝났다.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너에게 올 것이다. 이런 얘기를 백성들에게 전하는 자의 발이 아름답다 이거예요. 응? 하나님을 대신해서. 거기 보세요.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성읍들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용기를 내라. 힘을 내라. 그에게 위로의 말씀을 전하라. 여러분, 이 40장 1절 너희는 내 백성을 위로하라 위로하라 두 번이나 강조하셨거든요. 이 말씀이 바로 우리 시대에 해당되는 겁니다. 우리 시대에. 바로 우리 시대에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힘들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렵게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느냐. 그러니까 징계 중에 있는, 고난 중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우리는 이유는 몰라요. 왜 하나님께서 저 사람들에게 저렇게 하는지, 저분에게 저렇게 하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모른다고 말하는 게 정확한 거예요. 몰라요. 그러나 미래는 분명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나님의 이유가 있고 뜻이 있고 목적이 있는데, 분명한 것은 합력해서 하나님이 다 선한 일을 이루신 것이다. 로마서 8장 28절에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다 합력해요. 우리 가운데 버릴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 가운데 버릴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라는 게 분명히 정해져 있고요. 그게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징계 중에 있을 때는요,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막 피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그 징계 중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때가 있고 이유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바라보는 것이 맞다. 하나님이 저는 우연이 없다고 봐요. 왜 이사야서를 이 뜨거운 여름에 이사야서를 공부하게 하시는가? 우리 중에 상당히 많은 분들이 지금 어려움에서 어떻게 보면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사는 것처럼 그렇게 사는 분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정말 많습니다. 우리 주변에. 재정적으로, 육체적인 질병으로, 인간관계 속에서, 사업 때문에 우리 주변에 뭐가 잘 된다고 하는 분들은 별로 없어요. 있기는 있는데 많이 없어요. 다 어려운 이 시대를 지나갈 때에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로하시려고 이렇게 이사야서 40장부터 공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